안전! 인천계양소방서 일일구 재난대응과 이호선입니다. 일일구 구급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일구 구급함은 응급환자 발생 시 신속한 응급처치를 위해 누구든지 이용하실 수 있는 구급의약품 상자입니다. 서부 간선소로에 두 개, 계양산에 다섯 개, 경인 아라뱃길에 여덟 개 등 계양구 전체에 총 열다섯 개의 구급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일구 구급함 사용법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구 구급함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든 구급함 문에는 이렇게 자물쇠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구급함을 사용하시려면 먼저 이 자물쇠를 개방해 주셔야 하며 비밀번호는 일일구 또는 공일일구입니다. 제가 자물쇠를 개방해 보겠습니다. 구급함 내부의 모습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응급처치 용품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붕대, 거즈, 식염수, 포비돈 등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응급처치 용품을 사용하신 후에는 남은 물품을 다시 구급함에 넣어주신 후 다음 사용자를 위해 이렇게 자물쇠를 꼭 잠궈주시기 바랍니다. 응급처치 용품 제공뿐만 아니라 일일구 구급함에는 이렇게 고유 번호가 부착되어 있으며 일일구에 신고 시 이 고유 번호를 말씀하시면 저희 일일구 대원이 여러분이 계시는 위치를 보다 쉽게 파악하여 신속히 출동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일구 구급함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일구 구급함은 공공재산이며 목적 이외로 사용하거나 고의 파손할 경우에는 처벌을 받을 수도 있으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시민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함께하는 인천계양소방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 출혈 시 응급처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출혈의 경우 지혈이 가장 중요합니다. 출혈 부위는 절대 맨손으로 만지지 마시고 거즈를 상처 부위에 완전히 덮고 손가락이나 손바닥으로 직접 압박하시면 되는데요.
출혈 부위 압박을 가하되 너무 약하게 누르지 말고 같은 힘으로 누르시면 됩니다. 한쪽 손이 자유롭다면 부상자가 스스로 상처 부위를 직접 압박할 수도 있습니다. 지혈에 사용된 거즈는 제거하지 말고 새 거즈를 그 위에 다시 덮어 사용하시면 됩니다.